통일교 집단 입당, 국힘은 헌법 위반 정당 해산 대상입니다. 헌법 팔 조 사 항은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 위배될 때 헌법재판소가 해산을 명령할 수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헌법 이십 조 이 항은 종교를 분리하는 것을 원칙으로 천명하고 있습니다. 특검에 의해 확인된 통일교 신도 십일만 명의 국민의힘 집단 입당은 헌법 이십 조의 종교분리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이는 특정 종교 세력이 정치 권력을 장악하려는 시도로 민주적 기본 질서를 훼손하는 중대한, 중차대한 위헌 행위입니다. 국민의힘은 헌법이 금지하는 종교 유착의 산물이며 민주적 기본 질서를 파괴한 정당입니다. 국힘 해산 심판을 통해 반드시 헌정 질서를 지켜야만 합니다.
정교분리 헌법 원칙 위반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심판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도저히 믿기 어려운 초대형 정교유착 게이트가 벌어졌습니다. 어제 김건희 특검이 국민의힘 당원 명부 관리업체 압수수색 이후 통일교 교인 명부와 국민의힘 당원 명부를 대조한 결과 교차로 확인된 인원만 십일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충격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송언석 원내대표는 적반하장으로 특검을 비난하고 통계학적 개연성 운운하며 변명에 급급하고 있습니다. 국힘이 해야 할 것은 변명이 아니라 사과입니다. 진정으로 떳떳하다면 특검의 정당한 법 집행을 가로막기 전에 스스로 당원 명부를 제출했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장동혁 대표는 한술 더 떠 특검을 고발하겠다고 엄포까지 놓았습니다. 재발 저린 도둑이 도리어 매를 든 격입니다.
이십 대 대선 경선 당시 국힘에 입당한 교인 수는 아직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만약 특검 수사로 해당 시기에 윤석열 추대 목적으로 통일교 집단 입당이 이루어진 사실이 드러난다면 통일교의 대선 개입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의 원천 무효는 물론 국민의힘은 위헌정당 해산 심판대에 오를 각오를 해야 할 것입니다. 헌법 제이십 조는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고 천명하고 있습니다. 헌법과 민주적 기본 질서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종교 유착은 민주사회가 결코 용인할 수 없는 중대범죄이기 때문입니다. 전직 원내대표는 교주에 큰절하여 뒷돈을 챙기고 사이비 종교에 좌지우지되는 정당은 더 이상 민주사회에 존립할 이유가 없습니다.
헌법 제팔 조 제사 항에 따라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될 때는 정부는 헌법재판소에 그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 정당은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의하여 해산됩니다. 이천십사 년 헌법재판소의 통합진보당 해산 결정문을 보면 정당의 목적은 강령, 당헌뿐만 아니라 정당 대표와 주요 당직자 등의 공식 발언, 간행물, 당원들의 행위도 포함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국민의힘 일 호 당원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 선포는 명백히 헌정질서와 민주적 기본질서를 파괴한 불법 내란이었습니다. 불법 계엄을 지속시키려 했던 추경호 의원 등의 계엄 해제 의결 방해 의혹, 국힘의 집단적 윤석열 탄핵 반대 역시 내란 동조 행위로 헌법상 민주적 기본질서에 정면으로 위배됩니다.
현재 국힘 지도부도 내란에 동조하면서 꺼져가는 내란의 불씨를 지피고 있습니다. 노상원 수첩이 성공했다면 이재명 대통령도 자신도 목숨을 잃을 뻔했다는 정청래 대표의 연설 도중에 제발 그랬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패륜적 망언을 내뱉은 송언석 원내대표. 이를 옹호한 김재원 최고위원은 국힘이 윤석열의 친위 쿠데타 성공을 기원한 내란 동조 정당임을 방증합니다. 단군 이래 최대 국정농단 사건인 김건희의 전방위적인 국정 개입 또한 국힘의 민주적 의사결정 기능을 완전히 마비시켰고 민주적 기본질서를 심각하게 훼손했습니다. 정교유착, 내란 동조, 국정농단 등 민주적 기본질서를 위배하고 파기 직전까지 몰고 간 국힘의 정당 해산 사유는 이미 차고도 넘칩니다. 스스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국힘은 몽니 부리지 말고 특검 수사에 적극 협조하십시오. 윤어게인 내란 세력과 단호하게 결별하십시오. 계속해서 진저거린 내란 반성 없이 주권자의 명령인 특검 수사에 대적한다면 위헌정당 해산 심판으로 대한민국 정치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될 것임을 국민의 이름으로 경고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및 삼 대 특검 종합대응특별위원회 일동.
네, 오늘 어, 김건희 특검의 국민의힘 당원 명부 압수수색에 대해서 저희 민주당은 이 사안을 매우 심각한 사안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고위원들과 함께 삼 대 특검 대응특위위원들이 어, 이 사안에 대해서 국힘을 규탄하고 위헌정당 해산 사유가 될 수 있음을 경고하는 기자회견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외에도 국민의힘의 위헌정당 해산 사유는 차고 넘칩니다. 뚜렷한 그간의 내란 동조 의혹에 대해서도 국민의힘은 이제 변명이 아닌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특검의 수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민주당 최고위원들과 특검 대응특위 위원들은 국민의힘에 대해서 앞으로 어, 위헌정당 해산이 될 수 있음을 경고하고 국민께 진정으로 사과하고 그리고 자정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